Here come the Blues with Grealish. Oh, this is a day to remember. City are in front.
안녕하세요. 오늘은 맨체스터 비행을 왔고요. 맨체스터 비행 온 김에 리카랑 같이 맨시티 스타디움 한번 박물관 투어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리카 너무 귀엽지 않나요? 리카 그러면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나갈 준비 다 했는데 짐을 넣으니까 리카가 이렇게 뚱뚱이가 됐어요. 귀엽죠? 지금 밖으로 나왔고요. 날씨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침에 랜딩했을 때 너무 추워가지고 덜덜 떨었는데 지금 날씨 굉장히 좋고요. 사실 제가 축구를 막 좋아하고 잘 아는 건 아니지만 이제 한번 제가 그 대구 FC 마스코트 리카를 좋아해가지고 리카 데리고 한번 맨시티 이제 박물관 가는 게 제 버킷리스트 중 하나였어요. 왜냐하면 이제 맨시티랑 대구 FC랑 색깔이 똑같으니까 별 이유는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이제 에티하드 박물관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도 너무 좋아요. 영국 날씨 되게 흐리다고 했는데 저는 뭔가 비행 올 때마다 항상 좋았던 것 같아요. 여기 사람들은 보통 이제 단색으로 많이 입고 다니고 검정색, 회색 이런 옷들 많은데 저 혼자 막 핑크핑크한 플리스에 리카 메고 다니니까 조금 이상하게 보는 것 같긴 해요. 그래도 괜찮아요. 어차피 한 번 보고 말 거니까. 제가 진짜 중요한 걸 깜빡했는데 진짜 영국 가면 반드시 우산 가져나가야지 가져나가야지 했는데 우산만 딱 깜빡하고 안 가져온 거예요. 근데 지금 갑자기 비가 억수같이 내려가지고 피신한 상태인데 여기 사람들은 그냥 되게 익숙하다는 듯이 우산 안 쓰고 잘 다니시더라고요. 저도 잠깐 피신해 있습니다. 비가 한 5분 정도 이렇게 기다리니까 그쳤어요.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스 탔는데 2층에 한번 타줘야죠. 지금 2층 버스를 타고 에티하드 스타디움으로 가고 있습니다. 짜잔! 드디어 에티하드 스타디움에 도착했습니다. 뿅! 먹으러 왔는데 문을 닫은 것 같아서 기도해 보겠습니다.
응? Fish and chips 먹으려고 했는데 문이 닫혔어요. 아, 진짜 먹고 싶었는데. 뭐 먹죠? 그 에티하드 스타디움 앞에 Fish and Chips라는 가게에서 요렇게 사왔고요. 생각보다 양이 많아가지고 요렇게 해서 10불 정도 나왔어요. 이렇게 앞에 좀 쓰레기통이 있지만 바로 앞에 에티하드 스타디움을 바라보면서 먹을 수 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먹기가 좀 힘든데 그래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진짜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지금 뭔가 기대 하나도 안 하고 와서 그런지 몰라도 어떻게 다 먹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너무 간도 세지 않고 맛있는 것 같아요. 얼굴이 하얘졌어요. 뭔가 얼굴을 각도를 바꾸면 음식이 안 나오고 차라리 음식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한 번도 안 먹어본 종류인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어떡해. 카메라 넘어지는 거 아니야? 약간 재미소다 맛 나는 것 같아요. 리카는 이렇게 잘 있답니다. 근데 혼자 여행 진짜 좀 잘 다니는 것 같아요. layover 가서도 혼자 잘 놀고. 오늘 뭔가 이렇게 카메라 켜고 얘기하니까 뭔가 좀 더 덜 외로운 것 같고 오늘 진짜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다음 새벽 비행이어가지고 진짜 잠도 못 자고 너무 힘들었는데 2시간밖에 못 자고 나왔거든요. 근데 날씨도 너무 좋고 잠깐 비가 오긴 했는데 날씨도 너무 좋고 해외는 내가 뭐 어떻게 하든 신경을 안 쓰니까 이거는 좋은 것 같아요. 뭔가 일광욕 하면서 이렇게 밖에서 먹는 것도 좋은 것 같고 다행히 사람들이 많이 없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자유롭게 찍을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너무 맛있어요. 제가 또 언제 이런 경험을 해보겠습니까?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약간 기름진 거라 가지고 두 명이서 간단하게 간식 정도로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영국 날씨가 이렇게 좋나? 제가 저번에 영국 갔을 때도 날씨가 진짜 좋아가지고 좀 깜짝 놀랐거든요. 영국은 대부분 흐리다고 그러던데. 지나가던 사람들이 fish and chips 이러고 지나가네요. 갑자기 날씨가 너무 추워져가지고 fish and chips 후다닥 먹고 들어가려고 해요. 지금 모임이 아니고 투어 집합 장소가 store라고 해가지고 지금 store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투어 장소로 이동하고 있는데 이 포스터라고 해야 하나? 너무 멋있어가지고 한번 담아보려고 해요. 색깔이 진짜 다양하네요. 노란색이 아니고 주황색인가? 오렌지색이랑 빨간색, 검정색 섞인 거랑 하늘색이랑 보라색이랑 약간 연두색? 색깔 다 예쁜데 약간 하늘색이 찰떡인 것 같아요. 되게 웅장한 것 같아요. 여기가 서쪽 리셉션? 지금 store에 들어왔고요. store에는 다양한 유니폼이랑 머플러랑 기념품들 이렇게 팔고 있어요. 텀블러 같은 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런 거는 평소에 들고 다녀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위에 것도 너무 예뻐요. 하나 살까? 여기 store는 2층인데 애기들 것도 있어요. 진짜 너무 귀여워. 어떡해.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거 애기 거래요. 너무 귀여워. 어떡해. 가격은 귀엽지가 않네요. 가격은 70불. 그래 너무 귀엽다. 이렇게 입장 목걸이를 받고 이제 들어갑니다. 받고 들어가면 이렇게 트로피랑 역사가 적힌 것들이 이렇게 돼.
트로피 엄청 엄청 크네요. 2020년, 21년.
Show around our wonderful stadium, the home of Premier League champions, Manchester City. Come on. Okay. Come on. Come on, City. Okay.
Polly Bell.
No, David Silva, yeah. Colin Bell should be up there, he's not though. No. That over there. So make it 60,000 plus. If you
Vincent Kompany would have come in first with his press officer and possibly a. In your opinion, give us what you think.
Here comes the Blues with Grealish. Oh, this is a day to remember. And City are in front. And what a strike. Goodness me, what a goal that was.
Okay, cheers, thanks very much.
이제 투어 끝나고 기념품 샵으로 왔고요. 저는 이거 하나 사려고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기념품으로 하나 가지고 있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 이거는 너무 작을 것 같고 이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랑 맨시티 캐릭터인 것 같은데 우리 리카가 훨씬 더 귀여워요. 컵은 이렇게 소주잔만한 크기로 get했습니다.
So I'll put your discount again. Thank you.
Thank you.
Bye.
Bye. 이제 투어 끝나고 호텔로 돌아왔는데요. 아까 gift shop에서 산 유니폼을 한번 입어보았습니다. 오늘 투어한 소감은 제가 축구에 대해서 잘 <laughs> 몰라가지고 이렇게 가이드 하시는 분이 질문하는데 거의 몰라가지고 저는 근데 엄청 막 다들 막 잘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 진짜 추갈못이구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도 리카랑 같이 갔다 와가지고 너무 좋은 추억이었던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